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팔월 십팔일 화요일입니다. 우리의 여름날이 우리 앞을 이렇게 스쳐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바라보며 은혜를 이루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마음 편히 지내셔야 합니다. 칼럼 진행하겠습니다. 추억이 있는 교회, 추억을 소중히 여기는 삶. 우리 영혼이 구원받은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모판이 되고 구원과 영적 성숙의 근간이 되는 교회는 더 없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또 생각해 보면 교회는 다만 기능적으로 영혼의 구원을 이루는 기관만은 아닙니다. 교회는 또한 우리의 정서가 녹아져 있습니다. 삶의 시간을 함께 보내며 그 시간 속에 함께 버무려진 애환과 내 집의 느낌과 삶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교회를 생각할 때 항상 영적 느낌과 함께 살아온 삶의 추억을 같이 떠올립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우리의 어린 시절과 젊음과 늙음의 시간들이 사진 찍혀져 있기 때문입니다. 어찌 생각하면 성도는 그 삶의 대부분 시간을 교회와 더불어 살아왔습니다. 어릴 적부터 교회를 다니며 다리에 힘이 붙었고 말씀과 교회의 질서와 구조를 배우며 사고의 틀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러저러한 만남과 행사를 치르며 관계와 인간의 모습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비록 학교도 다니고 사회 속에서 살아오기도 했지만 교회는 언제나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최우선 순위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쏟아 넣어도 아깝지 않았고 오히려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소중한 것은 그 소중함의 무게만큼 보호되고 보존되어야 합니다. 삶의 소중함은 어느 한순간의 감격과 감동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감격이 쌓이고 쌓여 역사가 될 때 우리는 비로소 가슴으로 품고 눈에 넣어도 편안할 소중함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교회가 그런 것이고 곧입니다. 이러한 교회는 우리 삶의 소중한 추억들이 고스란히 보존되어 있는 곳입니다. 내 삶의 잔재와 자취를 우리는 교회 계단과 문질러 반들반들해진 묵은 의자에서 발견합니다. 그 모든 모퉁이에는 우리의 미숙함과 열정과 부끄러움들이 스며져 있고 소년과 젊음의 때에 피어 올렸던 소망의 꿈이 문이 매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우리 삶에 지울 수 없는 추억의 사진첩입니다. 인생의 가장 소중한 자산은 아름다운 추억입니다. 그 추억을 보호하고 보존하고 지키기 위해 때로는 마음과 삶의 소욕을 꺾고 아름답게 추억할 삶의 광경을 이루기 위해 삶의 순간을 쏟는 이들은 축복을 받은 사람이며 또 축복을 베푸는 사람입니다. 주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베푸는 축복과 은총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속상해도 축복받은 사람으로 힘차게 그 도랑을 건너시고 오늘 힘든 일 있어도 힘차게 그 다리를 건너셔서 하나님의 은혜에 기쁨 속에 거하는 은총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힘차게 사시기 바랍니다.